네, 맘편한님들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요, 제가 어제 드렸던 말씀에 조금 연결되는 후속편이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 예. 네, 이게 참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를 제가 잘 모르겠어서 그 영성 공부하시는 훌륭하신 선생님들은 쉽게 말씀을 하실 텐데 저는 이거를 제가 저만 그냥 체험을 해서 알고 있었지 이거를 남 앞에서 남에게 제가 풀어서 말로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어제 그거부터 말씀드릴게요. 거울 명상의 목적이 이 근원의 나, 나의 그 진짜 모습, 그죠? 그거를 만나는 거라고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 근원의 나가 이렇게 전체 나죠. 그리고 제가 어제 이렇게 막 몸, 음? 이 몸은 실제가 아니고 다 그냥 환영이고 홀로그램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너무 그 양극단으로 빠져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<clears throat> 한 이제 시청자분께서 어제 댓글을 달아주신 거를 보고 아, 그래, 맞네. 이 말씀을 꼭 드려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그 분께서 그 개체와 전체의 그 너무 양극단에 빠지는 거를 조금 경계하는 그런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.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. 근데 이게 말로 풀어내기가 참 그 어려운 거라서 제가 사실은 이 얘기를 언젠가는 해야지라고 막연하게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아무래도 그동안은 거울 명상을 하는 어떤 그 방법론적인 또 실천론적인 또 체험 그런 얘기들에 아무래도 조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이 얘기가 계속 뒤로 미루어졌던 것 같아요. 이제 우리가 전체 나, 전체 나를 만나는데 이 거울 명상이 이제 목적이 있다 보니까 자칫하면 이 개체인 나를 뭐라고 해야 되지? 너무, 너무 개체인 나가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? 이렇게 개체인 나를 또 너무 뭐라고 해야 되죠? 조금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네요. 너무 이렇게 가치가 없는 걸로, 예, 어차피 환상인데, 어차피 환영인데, 이렇게 또 잘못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스님들도 이렇게 득도 이렇게 깨닫고 나서 무애행이다 이래가지고 나는 어디에도 걸림없이 행동한다 이래가지고 술 마시고 고기 먹고 여자들하고도 이렇게 막 놀고 막 이런 식으로 막 마음대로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경우도 있었거든요. <laughs> 이제 제 비유가 맞는가 모르겠네. 하여튼 이제 어차피 이거는 환상인데 이거는 이 몸뚱아리는 마음대로 굴려도 돼. 약간 이제 이런 식인 거죠. 그런 식으로 자칫하면 이렇게 빠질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실은 진짜 그 전체 나를 경험한 사람들은 절대로 이 개체 나도 등한시 할 수가 없습니다. 네. 왜냐하면 이거를 분리를 해서 보는 게 아니거든요. 개체 나가 따로 있고 전체 나가 따로 있고 이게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둘이 아니거든요. 전체가 개체예요. 개체가 또 전체예요. 어떻게 보면 좀 말장난 같지만 그래서 이 전체 나를 진짜로 실감을 해보면 이 개체 나가 정말 소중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제 체험을 말씀을 좀 드리자면 그 전체의 나를 깨닫기 전에 저는 그 고양이를 너무 싫어했어요. 너무 싫어하고 너무 무서웠어요. 고양이가. 그 고양이 눈동자도 싫고, 그냥 고양이가 너무 싫어요. 막 소름 끼치게 싫어요. 너무 싫었어요. 그 이제 저희 집, 저희 이제 제가 빌라에 5층짜리 빌라에 이제 사는데 그 저희 집 옆집 그 노부부께서 이 우리 빌라 주변에 있는 그 길고양이들한테 늘 이렇게 밥을 사료를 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 고양이들이 이제 그 사람들하고 굉장히 이제 친화적이 된 거예요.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 1층에 자동 그 현관문만 열렸다면 거기 이제 현관문 안에 안쪽에 사료 포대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만 드나들면 이제 밥 달라고 이렇게 야옹 이러면서 오는 거예요. 그 문 앞으로 어디 멀리 있다가도 그 귀신같이 알고 와요. 그 문만 <laughs> 자동문만 열리면 밥 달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소름 끼치고 싫은 거예요. 그 고양이가 오는 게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! 이러면서 막 이렇게 밥 안 줄 거거든? 가! 이러면서 막 이렇게 쫓아내기도 하고 저 진짜 그랬어요. 너무 싫어했어요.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막 거울 명상을 하고 열심히 이제 하고 있던, 그러니까 뭐 한 2년 정도쯤 됐겠죠. 이제 어느 날 제가 이렇게 탁 그 외출을 했다가 집에 들어가려고 자동 현관, 이제 1층 공동 현관문 앞에서 비밀번호를 띡띡띡 누르고 있는데, 진짜 또 고양이가 이제 야옹 하면서 와서 그 현관문 옆에 탁 앉아서 이렇게 저를 탁 바라보는데, 그 순간 제가 갑자기 그 고양이 시점이 돼서 이렇게 저를 바라보는 거예요. 잘 이해가 안 가시죠? 이게 말로 설명하기가 정말 힘듭니다. 저는 분명히 이거를 누르고 있었고 비밀번호를 누르고 있었고 고양이가 여기 옆에 와서 앉아가지고 야옹 하면서 쳐다보는데 제가 고양이를 본 순간 어느 순간 순식간에 의식이 탁 고양이 몸으로 들어가서 제가 이렇게 고양이 몸속에서 저를 이렇게 쳐다보더라니까요. 그때 제가 어떤 느낌이 들냐면 네가 나였구나. 또 그때 심정이 또 느껴져서 약간 울컥하네요. 네가 나였구나. 아, 내가 너였구나. 우리는 그냥 다 나구나. 이게 참 말로 참 표현해. 어쨌든 그때 그 고양이와 제가 그 하나라는 거를 제가 체험을 한 다음부터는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나로 보여요. 다 나로 보이더라고요. 예, 참 이게 말로 표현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똑같은 그 나라는, 그래서 그때 제가 전체 나라는 거를 그때 제가 체험을 했어요. 아, 이래서 전체가 다 나라고 하는구나. 다 그 고양이도 나라는 의식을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고양이 수준에서 나라는 의식을 갖고 있고 나도 나라는 의식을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다른 사람도 똑같은 나라는 의식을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나라는 그 의식, 그 느낌이 똑같은 거구나, 누구한테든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체험한 다음부터는 이렇게 제 이렇게 식탁에 지금 이렇게 그 잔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잔도 그 나로 보여요. 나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잔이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? 얘도 난데. 이해가 되시나요? <laughs> 그래서 이 전체 나를 진짜로 확실하게 깨달으셨다면 다 나로 보여야 돼요. 이 식탁도 나로 보여야 되고, 뭐 집안에 있는 물건들도 다 그냥 나로 보여야 돼요. 왜냐하면 이 다 전체 나 안에 있는 거거든요. 이 늘 김상훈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공간을 넓혀서 나를 공간을 넓혀서 바라보면 이 모든 우주 만물이 다 내 안에 들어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다 나인 거예요.
이 컵이 나라는 의식 안에 들어있는 거잖아요. 내 마음에서 이 지금 컵이 존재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도 나인 거예요. 이 컵도 나인 거예요. 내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나인 거예요. 그렇게 이제 얘기를 따져보자면 이 개체 나라는 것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내가 말로 풀어내야 하나. 제가 실은 어젯밤부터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제가 계속 고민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러다가 오늘 이제 아침에 오전에 이렇게 계속 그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제가 그 제 친구, 제 친한 단짝 친구가 그 이제 그 친구의 그 오빠, 친오빠분이 목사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강은도 목사님인데 유튜브에 이 목사님의 설교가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. 말씀을 정말 재밌게 잘하세요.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강은도 목사님이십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제가 문득 목사님 설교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아유 뭐 조금 기분 전환, 뭐 생각 전환도 할 겸 목사님 설교 한번 들어보자 해서 제가 이제 맨 위에 있는 그 이제 강은도 목사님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유튜브에 제일 그냥 위에 뜨는 영상을 제가 클릭을 했어요. 그래서 설교를 딱 듣고 있는데 말씀 참 재밌게 이제 잘 하시거든요. 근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예수님에 대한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자 참 인간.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그 순간 제 마음에 그 말이 확 들어오면서 그 막 감동의 눈물이 확 쏟아지더라고요. 그래, 우리는 모두 하나님이자 참 인간이지.
예수님께서요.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. 성부, 성자, 성령은 삼위일체로 똑같은 동일한 존재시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분리를 이제 한 건데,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. 하나님이시자 참 인간의, <laughs> 목이 순간 갈라졌습니다. 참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드러내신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인데 예수님이라는 한 인간으로, 육신으로 이 형상화된 거죠. 추상적인 본질이 이렇게 그 물질로서 드러난 거죠. 형상화되신 거죠. 인간으로서. 그 둘이 다른 게 아니죠. 예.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을 가진 예수님으로 오신 거죠. 둘은 이 같은 존재인 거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소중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만 소중하고 육신은 이거는 뭐 나쁜 거야. 이거는 가치 없는 거야. 에너지가 아주 낮은 차원이야. 이거는 가치 없어. 이거 홀로그램이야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 그 설교 중에 그 말씀을 듣고, 아, 이렇게 또 해답을 얻는구나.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구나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쉽게 이해를 하시겠구나 싶더라고요. 맞습니다. 이게 그 물질이 이게 공, 빌 공자, 예, 공한 거 맞아요. 그 반야심경을 보시면 관자재 보살님께서도, 예, 관자재 보살 행심반야 바라밀 다시 조견 오온 개공 도일체고액 이렇게 시작하잖아요. 조견 오온 개공이라는 게 이 오온 눈으로 이렇게 뭐 보는 거, 코로 냄새 맡는 거, 이런 그 다섯 가지의 그 뭐죠? 아니 비설신으로 된, 예? 그 다섯 가지의 그 느낌, 그런 것들이 다 텅 비어 있다, 공하다는 거죠. 그 공하다는 거를 조견 비춰보시고 일체 고액을 이제 넘어가셨다. 이제 그게 첫 구절이잖아요. 죄송합니다. 제가 그 오온의 뜻을 정확하게.
색수상행식일 거예요. 그죠? 네. 자, 이렇게 좀 지식이 짧습니다. 어쨌든 그 뜻은 이 육신이, 예, 우리가 육신으로서 그 느끼는 모든 생각, 감정들이 다 공하다. 공하다는 거를 이제 보신 거죠. 그렇습니다. 물질이 공한 거 맞습니다. 예. 공하지만 그 공한 것도 결국은 어디서 나왔습니까? 결국 이 전체 나, 네. 전체 나에서 결국은 그 전체 나의 근원에서 결국은 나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로 이거를 분리를 해서 보시면 안 돼요. 네. 전체 나와 이 육신을 가진 개체 나를 그 둘로 보시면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그럼 또 이원성에 또 떨어지거든요. 네. 이원성이라는 거는 그런 거죠. 뭐 낮과 밤, 뭐 있음과 없음, 뭐 이런 식으로 선과 악, 네. 그런 이원성에 떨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그 개체나하고 전체 나를 다른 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. 예. 그 말씀을 제가 지금 이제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. 예. 사실 저도 지금 정리가 잘 안 됩니다. <laughs> 어쨌든 그 이제 제가 어제 그런 이거는 다 이제 내 몸은 다 환상이고 이거는 그냥 홀로그램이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또 이제 너무 양극단으로 치우치시면 이제 안 된다는 거죠. 예. 그런 우리가 지금 우리는 제가 이 얘기를 이제 조금 더 늦게 드리려고 했던 이유가 지금 이제 너무 개체 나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진짜 그냥 난 줄 알고 이 육신에 갇혀가지고 이 개체 나에 너무 빠져 있기 때문에 계속 이거는 그냥 헛개비 헛개비 그냥 몸뚱아리입니다. 우리 진짜 나는 진짜 그 근원의 나예요. 자꾸 그 근원의 나를 만나셔야 됩니다. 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너무 전체 나만 강조를 해왔던 거죠.
왜냐면 여기에만 너무 빠져 있으니까. 예. 그래서 우선은 맞습니다. 우선은 전체 나를 계속 만나는 데다가 더 공을 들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예. 맞고, 이거는 조금, 이거는 그래, 이거는 그냥 몸뚱아리야. 이거는 이 4대 육신은 그냥 시절이 닿으면 그냥 흩어지는 거야. 다시 그 에너지가 뭉쳤다가 어느 정도 기능을 다하면 그냥 또 다시 분리가 돼서 또 다시 근원의 에너지로 돌아가는 거야. 이거는 영원한 게 아니야. 라고 생각하시는 거 맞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이 개체 나는 진짜 나가 아니기 때문에. 그렇다고 해서 이게 또 가짜 나도 아니라는 거예요. 네. 말이 자꾸 어렵죠? <laughs> 그래서 우선은 이 개체 나에서 벗어나시는 거 맞습니다. 맞고 전체 나를 체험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전체 나를 진짜로 제대로 체험을 하시면 이 개체 나도 굉장히 소중하다는 것을 아시게 됩니다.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자 참 인간이셨듯이 우리도 이제 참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결코 전체 나와 개체인 나는 둘이 아닙니다. 그리고 이 전체 나를 알고 이 거울 명상을 하시면 훨씬 더 무의식 정화가 빨리 이루어지고, 제가 또 다음 영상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 현실이 편안해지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. 거기에 대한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. 어쨌든 이 현실도 정말 정말 편안해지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금 제대로 여러분들께 전달이 됐나 모르겠네요. 오늘은 개체의 나와 전체의 나 둘 다 소중한 것이다. 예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제가 조금 더 정리가 되면 또 한 번 더 보충 영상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